꼭 내가 첫눈에 반하거나 완전 친구가 되고 싶어 하거나 완전 소중히 여기는 사람이 꼭 나를 되게 성가셔하고 귀찮아하거나 나를 그냥 약간 남 주긴 아깝고 그렇다고 내가 같이 놀기에는 귀찮고 노잼인 사람? 뭐 이런 취급들을 당하는 게 이상했을 거예요. 왜 내가 진심인 사람들은 나한테 더 함부로 대하고, 그리고 왜 알면 알수록 내가 처음에 막 예쁘고 늘씬하고 막 나한테 첫눈에 반해서 막 대시한 사람이 왜 시간이 지나면 나한테 질려하는지, 그런 것들 되게 의문이셨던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오늘 그 비밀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제 눈에는 그게 확연히 보이거든요. 왜 그런지. 본인의 문제예요. 상대방의 문제가 아니야. 놀랍게도 본인의 문제입니다. 백 퍼센트 본인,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본인 과실이에요. 그게 이제 쉽게 질리는 사람 특징이 있는데 보통 사람들이 마음을 열면 그 특징을 다 드러냅니다. 여러분들 대답해보세요. 보통 여러분들이 일상을 살아가다가 어떤 사람 만났어. 근데 진짜 완전 내 이상형이야. 또는 짱친 먹고 싶은, 평생 우정 나누고 싶은 그런 사람이 있어. 그런 사람들한테 여러분들 어떤 행동하는지 한번 저한테 얘기해주세요. 또는 그런 사람 나타나면 난 아마 이렇게 할 것 같다. 솔직하게 막 들이대요. 말 걸어줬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을 한다. 오케이. 말을 먼저 걸거나 또는 말을 걸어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분들 많으시고, 관심을 가지고 변화를 캐치하면서 칭찬을 한다. <laughs> 내 카드 다 까죠. <laughs> 어, 어, 재산까지 꾸며요. 그치, 화려한 모습. 말을 조심하고 어, 기분 나쁘지 않게 하려고 해요. 그리고 또 눈치를 많이 봐요. 그치, 눈치를 많이 봅니다. 맞아요. 내가 최대한 심기를 안 거스르게 하려고 조심하고 맞춰준다. 맞아요. 많이 그러죠. 그 사람의 기분에 민감하다. 사근사근하게 대한다. 다 나왔어. 자, 이래서 못 꼬신 거야. 이래서 쉬운 사람이 된 거야. 그렇게 만든 건 누구다? 그렇게 만든 건 우리의 행동이다. 어떤 행동? 쉽게 질리는 사람이 하는 행동이다. <laughs> 그래서 내 탓이라기보다는 사람을 몰랐던 거고, 그래서 사람 꼬시는 법을 몰랐던 거죠. 여러분들 솔직하게 자존심 내려놓고 마음속으로 한번 대답해보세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일수록 더 만만해 보이게 행동하지 않았나, 너무 쉽게 다 내어주지 않았나 생각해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왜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잘못됐는지 지금부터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 얘기를 이해를 하려면 사람에 대해서 알아야 됩니다. 제가 항상 하는 말이지만 사람은 이성적이고 논리적이지 않아요. 그래서 사람은 이래야 옳다, 이게 맞는 것이다, 이런 생각과 가치관은 싹 다 내려놓으세요. 인간은요, 대부분 본능적으로 감성적으로 세상을 살아가고 타인을 대하고 자기의 감정을 드러내고 행동하고 말로 표현하기 때문에 책에서 본 것 같은 사람된 도리 이런 거는 인간관계에서 다 쓸데가 없습니다. 그런 걸 생각하는 사람이 없어. 그런 걸 생각하다가도 누가 나한테 친절하면 헤헤 너무 좋아 이러면서 더 예쁨 받고 싶어 이러는 게 사람이고요. 누군가가 나한테 서운한 행동을 하면은 그냥 무지성으로 미워하거나 원망하거나 삽질하는 게 사람 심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인간된 도리, 교양, 매너, 예의 이런 거 다 갖다 집어치우고 철저하게 인간은 감정에 따르고 에너지에 따른다는 거를 먼저 머릿속에 넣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기억해야 될 게 뭐냐면 내가 뭔가를 줬을 때 돌려줄 것이다라는 생각 자체를 버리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십질사가 가지고 있는 망상이 있어요. 쉽게 질리는 사람들이 아니라 그냥 인간이 가지고 있는 인간관계 망상이 있어. 이게 뭐냐면 내가 진심과 정성을 다해서 누군가를 대하면 그 사람이 감동을 받아서 돌려줄 것이다. 자, 여기서 이제 틀린 게 뭔지 찝어드릴게요. 일단 내가 진심과 정성을 다했는데 그 사람이 감동을 받을 거란 보장이 없어. 내가 나름대로 표현했는데 그 방식이 상대방한테 부담스러울 수도 있고 또는 불편할 수도 있고 모르는 거예요. 감동을 안 받을 수가 있는 거야. 그래서 감동을 받아서 돌려준다? 자, 감동을 받아서 돌려주지도 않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이런 거지. 내가 백화점에 갔어. 근데 백화점 구경하고 있는데 명품 매장에서 직원이 튀어나오더니 나한테 이러는 거야. 아니 고객님, 고객님이 지금 저희 매장 앞에 지나가는 만 번째 고객님이셔서 이벤트 당첨되셔서 고객님이 저희 매장에 단골은 아니지만 저희가 고객님한테 특별히 이 천만 원짜리 명품 가방을 선물해드리겠습니다. 어떠신가요? 기쁜가요? 그러면 여러분들 일단 대부분 기쁘겠죠. 왜냐하면 이 가방이 내 취향이 아니어도 갖다 팔면은 돈이 될 테니까. 근데 그때 이제 그 가방을 준 직원이나 그 브랜드 입장에서 아, 이 사람이 가방 하나를 공짜로 받았으니까 너무너무 기뻐서 가방 하나를 자기 돈 주고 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도 어떨 거예요? 그런 일이 일어나면 이게 웬 떡이냐? 이 행운을 마음껏 즐겨야지. 아, 이거는 내가 잘하지 않았는데도 공짜로 주어지는 행운이니까 노력하지 않아도 가끔 운이 좋으면 받을 수 있는 거구나. 자, 절대로 돌려주지 않습니다. 공짜여서 돌려주지 않아요. 여러분 입장에서는 어, 내가 이렇게 좋아하는 사람한테 서프라이즈하고 편지를 막 손편지를 쓰고 감동의 메시지 이런 걸 쓰면은 진짜 진짜 좋아하겠지? 솔직히 상대방 입장에서는 기쁠 수도 있고 안 기쁠 수도 있다고 했잖아요. 안 기쁠 수도 있는 가능성은 논외로 치고 기쁘다고 쳤을 때 어? 내가 아무것도 안 했는데 나한테 이렇게 해주네? 다음엔 뭘 해줄까? 아, 이 사람 마음에 든다. 나한테 이렇게 해줘서 마음에 든다. 내가 뭘 안 했는데 이렇게 해주는 걸 보면 이 사람은 원래 나한테 이렇게 해주는 사람이구나. 내가 이 사람이랑 친구를 지내면 계속 해주겠구나. 자, 여러분들은 그 사람이 너무 좋아서 그 사람하고 친구가 되고 싶었던 거고 그 사람하고 사귀고 싶었던 건데 그 사람은 여러분들한테 감동을 받아서 돌려주는 게 아니라 어? 이렇게 뭔가를 해주는 너 마음에 든다. 너는 해주는 사람으로서 내 친구가 될 수 있어. 너 내 연인이 될 수 있어. 너 앞으로 계속 해주는 게 네 역할이야. 근데 해주지 않는다? 그럼 너는 아웃이야. 자, 이렇게 됩니다. 이게 참 그러니까 순수하지 못한 거죠. <laughs> 이 사람 사이 애정이라는 게 참 순수하지 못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어, 내가 진심과 정성을 다해서 이 사람한테 뭔가 선물을 해주거나 표현을 했을 때 이 사람이 감동을 받고 그래서 나한테 돌려준다. 하, 이거 자체가 판타지라는 거예요. 판타지. 그리고 살면서 이렇게 누군가를 기쁘게 해주려고 노력해본 사람이 별로 없어요. 사람은 보통은 어떤 때 노력하려면 예뻐 예쁨을 받으려고 노력합니다. 예쁨을 받으려고 노력하는 거랑 그 사람을 기쁘게 해주려고 노력하는 건 달라요. 어떻게 다르냐면, 아, 저 사람의 심기를 어지럽히고 싶지 않아. 저 사람을 기분 나쁘게 하고 싶지 않아. 그러니까 입 닥치고 가만히 있자. 자, 이건 눈치를 보는 거예요. 눈치 보는 사람은 매력이 없어요. 눈치를 보고 아무것도 안 하잖아. 눈치만 보잖아. 이게 문제인 거예요. 눈치만 보느라고 아무것도 안 하고 돌멩이야. 그것도 돌하르방이야. 그냥 말도 안 해. 표정도 없어. 그냥 가만히 있어. 뭘 하고 싶은 건지 모르겠어. 그래서 콕콕 눌러서 물어보면은 뭐 하세요? 물어보면 좋아하는 중이요. 눈치 보는 중이래. 개 어이없어. 좋아한다면서 돌하르방임. 근데 진짜로 그 사람을 꼬시려면, 그 사람한테 어필을 하려면 눈치가 빨라야 돼요. 그리고 행동도 빨라야 돼요. 그래서 그 사람한테 뭔가 어필을 하고 내가 당신을 기쁘게 해줄 수 있는 사람입니다라는 걸 어필을 해야 되는데 눈치만 보는 거는 문제가 있어. 사람을 꼬시는 데 문제가 있어요. 그 사람 자체는 문제가 없지. 근데 이 되게 많은 사람들이 나 딴에는 배려하고 나 딴에는 눈치를 본다는 게 결국에는 돌려서 말하면 그냥 난 돌멩이처럼 있었어요. 저 사람 눈에 안 거슬리게, 이런 경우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내가 그 사람한테 뭔가 필요한 사람임을 어필하고 함께 있으면 즐거운 사람임을, 매력 있는 사람임을 어필하는 게 눈치가 빠르고 행동력도 갖춰져 있는 사람들, 그러니까 즉 인기인이 될 자질을 가진 사람들 특징이고, 반대로 쉽게 질리는 사람 특징은 좋아하는 사람일수록 긴장하고 버벅거리고 내가 정말 아끼는 사람일수록 너무 조심한 나머지 아무것도 안 한다. 쉽게 질려요. 왜냐면 꼬시지도 않았는데 아무런 피드백도 없으니까 그냥 자리만 차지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이제 그 앞에 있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사람이 이러죠. 뭐야? 할 말도 없으면서 왜 서 있어? 비키세요. 이러면서 가는, 가는 거지. 다른 사람이랑 놀 건데 왜 자꾸 내 앞에 와서 내 옆에 와서 얼쩡거려 비키세요. 이러는 거지. 병풍이니? <laughs> 제가 매력인 특강에서 말했잖아요. 여러분들 자판기가 되시라고. 그래서 백 원을 넣으면 백 원짜리 리액션을 하고, 천 원을 넣으면 천 원짜리 리액션을 하고, 이만 원을 넣으면 이만 원짜리 리액션을 해야 되고, 여러분들한테 관심이 없는 지나가는 행인들한테는 시식도 시켜서 처음에 공짜로 좀 단맛을 보게 해서 꼬시라고. 내 자판기에 동전을 넣게 하라고. 그냥 비싼 척 굴고 있으면 아무도 관심을 안 가지니까 처음에 아무런 뭔가를 나한테 해주지 않아도 오백 원짜리, 백 원짜리, 삼백 원짜리 시식을 시켜주고 상대방한테 어떻게 해야 나를 꼬실 수 있는지 힌트도 흘려가면서 자판기가 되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누군가는 여러분들한테 엄청 정성과 진심을 다하고 싶을 수도 있으니까 비싼 상품도 반드시 걸어놓으라고 했어요. 너무 단순하게 백 원, 이백 원, 삼백 원짜리만 하지 말고 만 원짜리도 십만 원짜리도 가끔 해놓으라고. 근데 그것도 까먹고, 아니야, 사랑은 무조건적인 게 제일 좋고 진심이라면 그 사람을 위해서 뭐든지 해줄 수 있는 뭐 그런 거겠지. 인간의 본능이 어떤지 모르세요? 정말로 내가 인간탐구 수업 했잖아. 왜 그러는 거야? 여러분들 사랑은 이용만 당할 뿐이라니까. 자, 그래서 내가 진짜로 뭐 누구를 덕질한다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누군가를 좋아하는 내 행위 자체가 좋다 이게 아니라 나는 쌍방의 관계를 맺고 있는 상태다. 연인, 친구, 우정, 가족. 그럴 때는 절대로 막 퍼주지 마세요. 그럼 막 퍼주는 게 디폴트가 됩니다. 원래 막 퍼주는 사람 별로 힘들지 않을 것임. 왜냐하면 힘들다는 티를 딱히 낸 적 없기 때문에. 이렇게 생각.
완전 기절초풍, 뒷목 잡죠. 그리고 이 인간관계에서 또 많이 하는 망상과 착각이 뭐가 있냐면, 내가 지금 참아주고 있다는 걸 저 사람도 알고 있을 것이다. 몰라요. 그리고 대충 알아도 얼마나 힘들지는 몰라요. 여러분들 얼마나 화났을지도 몰라요. 그래서 그때그때 경고장을 날려야 돼. 그 괴도들이 쪽지 같은 거 남기잖아요. 오늘 밤 너의 조각상을 훔쳐가겠다, 이런 식으로. <laughs> 그냥 훔쳐가면 되는데 훔쳐가기 전에 꼭 쪽지를 남기는 그런 그 괴도들처럼 여러분들도 화가 나기 전에, 꼭지가 돌아버리기 전에 그 경고장을 날려야 돼요. 상대방한테. 어떻게? 매력적으로. 무시무시하지만 달콤하게. 어, 그때 왜 그런 거야? 그때 내가 이래서 조금 기분이 좋진 않았거든. 너가 어떤 생각으로 이런 행동을 했는지 난 좀 궁금해졌어. 너가 분명히 나쁜 뜻은 없었을 거라고 생각해. 근데 어, 그걸 알고 있는데 너 얘기 들어보니까 정말 너 입장 이해 가는데, 그걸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도저히 이 상황을 받아들일 수가 없어. 너무 우리 관계에 회의감이 들고 너무너무 화가 나더라. 너무 화가 나더라. 물건 던질 필요 없어요. 눈을 똑바로 마주치면서 어, 너무 진짜 너무 화가 나는 거야. 이게 진짜 겁나 쫄립니다. <laughs> 웃으면서. 그리고 여기서 이제 많이 화가 났을수록 하, 한숨 쉬고 물칵 내려놓고 이러지 마세요. 너무너무라는 거에 강조를 하면 돼. 너무너무 진짜 너무 화가 나더라고. 내가 너무 화가 나서 밥을 못 먹겠더라고. 내가 잠을 못 잤어. 내가 삼 일 동안. 이게 진짜 무섭거든요. <laughs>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만약에 꼬시는데 실패했는데 이렇게 얘기를 해. 그러면 네가 뭔데 나한테 화가 나. 뭐 연락하지 마! 이러겠죠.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꼬셔놨어 이미 이 사람을. 그때 이제 이렇게 표현을 하면 개무섭습니다. 왜냐하면 꼬셨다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이 그 아기 송아지한테 엄마 송아지가 된 거예요. 아기 송아지는 매일매일 우유를 먹어야 돼. 근데 여러분들이 엄마 송아지가 되었 기 때문에 그 사람을 꼬심으로써 그 사람한테 매일 양질의 그 모유를 제공하는 엄마 송아지가 된 거예요. 자, 근데 엄마 송아지가 지금 웃으면서 이렇게 말해. 나 지금 너무너무 화가 나서 너무너무 힘들어서 널 기쁘게 해줄 여력이 없어. 이런 뉘앙스로 풍긴단 말이야. 그러면 이제 손발이 벌벌 떨리는 거지. 나는 매일매일 아침, 점심, 저녁으로 이 사람의 애정과 관심 먹어야지만 나는 <laughs> 일상생활이 가능했던 사람인데 내일 당장 우유가 끊길 수도 있어. 자, 그러면 무섭기 시작합니다. 그럼 무지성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무슨 말을 하면 요구사항을 들어주기 시작할 거예요. 그래서 꼬셔야 돼요. 안 꼬시면은 그 사람이 우유를 정기구독하지 않은 거예요. 내 아기 송아지가 되지 않은 거지. 여러분들의 감정 패턴과 여러분들의 가치관을 다 파악하게 하지 마세요. 그러면 게임 클리어예요. 클리어한 게임은 원래 질립니다. 여러분들이 질릴 만한 매력 없는 사람이어서가 아니라 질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뭘 했던 거냐면은 상대방한테 해리포터와 마법사의 돌 영화를 만날 때마다 계속 스토리텔링을 들려준 거예요. 맨날 똑같은 얘기하고 나는 맨날 똑같은 사람이고 맨날 똑같은 감정 패턴 가지고 있고 맨날 똑같은 음식 좋아하고 맨날 똑같은 얘기만 해. 관심사가 안 바뀌어. 그래서 발전 없는 사람, 새로운 이야기거리가 없는 사람, 그리고 그 사람의 감정 패턴이 뻔히 보이는 사람은 노잼 인간입니다. 게임 클리어가 된. 별거 없네. 외모가 잘나서 뭔가 있어 보여가지고 어렵겠지 그만큼. 근데 안 어려워. 별거 없네. 놀다 버립니다. 친구든 연인이든. 그래서 왜 나는 어려운 게임이 되려고 밀당도 해보고 외모 관리도 해보고 비싼 척도 해보고 카톡 답장 늦게도 해보고 친구 많은 척도 해봤는데 결국에 상대방이 뭔가 약간 나를 손바닥에서 가지고 노는 듯 하면서 별거 없네 이런 표정으로 나를 등한시하고 막 멀어지고 귀찮아하다가 관계 똥나는 경우 이래서예요. 여러분들이 쉽게 간파당했어요. 파악당했어요. 파악당하면 안 돼요. 즉 얘가 언제 기쁘고 언제 슬프고 화나는지가 파악되면 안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까도 까도 양파 같은 사람이 돼야 돼요. 즉 매일매일 변화하고 성장하고 조금씩 바뀌는 역동적인 존재가 돼야 되는 거죠. 어, 여기서 판도라 플래닛 카페 주민분들은 이거 다 장착이 됩니다. 매일 감신사가 바뀌죠. 매일 성장하고 발전하죠. 옛날에는 이런 부분에서 슬퍼하고 화냈다면 이제는 달라졌어. 자, 그래서 주변 사람들이 여러분들한테 호기심을 느끼는 거예요. 달라졌거든. 내가 다 클리어했다고 생각했던 게임이 새로운 다음 탄이 생겼어. 풀고 싶지 않겠어요?